네, 2023 6월 모평 확률과 통계 28, 29, 30번 해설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모의평가는 항상 확률과 통계 영역에서는 전형적인 문제들로 균형 있게 출제해왔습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그 규칙은 지켜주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 수능으로 가면 통계 단원이 등장하게 되고요. 작년도 수능의 경우는 통계 단원에 출제된 문제들이 난이도가 있어서 많은 수험생들이 당황한 바 있습니다. 이 점 염두에 두시고 이번 모의평가는 여러분들이 경우의 수, 확률편에 정확한 개념 체계, 실수 없이 다 세는지 그 과정들을 점검하는 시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27번까지는 무난무난했습니다. 그죠? 어렵지 않습니다. 다른 선택 과목도 비슷한 기조가 있었습니다. 28번에 가면 또는 그러니까 합사건, 합집합, 어찌 셀 건가? 이 문제고요. 29번에는 전형적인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세는 그냥 차근차근 경우를 나누어서 세는 그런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관건은 30번이었고요. 30번은 조건부 확률인데 이걸 어찌 처리하느냐, 요게 확률과 통계 핵심적인 포인트 30번이 되겠습니다. 해서 28, 29 그냥 스탠다드하게 쭉쭉쭉 풀어나가서 완성을 해보고 30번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28번입니다. 네, 1부터 5까지 자연수가 있는데요. 서로 다른 4개의 수를 뽑아서 4자리 자연수를 만듭니다. 그렇게 만들 때 5의 배수가 되거나 또는 3500 이상이 될 확률을 찾으랍니다. 그 확률은 항상 전체 경우의 수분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인데 문제는 여기 또는 있으니까 A 해서 이렇게 되는 경우를 세고 이렇게 되는 경우를 센 후 교집합을 뺀다는 거, 그 점만 주의 깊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우리의 정답은 5개에서 순서대로 4개를 골라 나열하는 거니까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분모가 될 것이고 분자에 A 합 B에 해당하는 저 사건의 확률을 찾으면 끝입니다. A라는 사건을 생각해보면 여러분 이건 너무 쉽죠. 그죠? 5의 배수를 만드는 거니까 이거 굳이 여기다 쓸 필요가 없어. 그지? 요 끝자리가 5가 되면 그게 곧 5의 배수인 거니까 남은 세 자리에 남은 4개의 수 중에 3개를 골라 집어넣으시오 해서 4P3, 4P3, 4 곱하기 3 곱하기 2, 네, 4, 6, 24인가요? 그만큼의 경우의 수를 계산하면 끝입니다.
자, 문제는 B로 가봤는데 B는 3500 이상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것도 여러분 많이 해보는 겁니다. 그죠? 네 칸을 만들어 놓고 3500 이상인 거니까 앞 두 자리가 3, 5로 시작되는 그런 수들이 있을 테고 첫째 자리 수가 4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겠지, 그지? 4, 땡땡땡, 땡. 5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럼 당연히 5, 땡땡땡 이렇게 생겨먹은 네, 자연수의 개수를 세나가주면 될 테니까 이 경우면 끝 두 자리를 어찌 채울 거냐고. 두 자리를 채우는 방법이 3, 5를 버리고 나면 세 개의 숫자가 남으니까 세 가지, 두 가지 해서 6가지입니다. 같은 방식대로 4를 집어넣고 나면 요 세 자리를 채우는 거니까 4를 버리고 난 4개로부터 4 곱하기 3 곱하기 2에서 24가지 경우가 또 생깁니다. 첫째 자리가 5가 됐을 때도 조금 전과 완전히 같은 맥락대로 24가지 경우가 생기지, 그지? 해서 B의 경우를 이곳에 그대로 다 기록을 하고 경우의 수를 세봤습니다. 그럼 우리는 당장 A로부터 찾아낸 24랑 B로부터 찾아낸 24짜리 두 개에 그냥 다 써버려. 그냥 차근차근 24짜리 두 개에 6가지가 되는 여기까지를 계산해서 A의 경우의 수, B의 경우의 수를 셌습니다. 그럼 반드시 잊지 말 것은 교집합을 한번 빼야 된단 말이지, 그지? 교집합이라는 것은 별게 아니고 이러면서 동시에 이걸 만족하는 거니까 B에 해당하는 요 그려놓은 그림에 가서 5의 배수가 되는 경우를 찾아보면 끝자리가 5가 돼야 되는데 여기 지금 첫 번째 경우랑 세 번째 경우는 5를 이미 써버렸기 때문에 절대로 5배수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만 5배수를 만들 수 있고 여기 끝자리를 5로 채워넣으면 요 두 자리가 4, 5를 제외한 1, 2, 3으로부터 채워질 때 그게 곧 A랑 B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경우입니다 해서 거기에 6가지 경우가 만들어질 겁니다. 네, 6을 찾아버리고 나머지 산수를 하면 정답이 나타나겠습니다. 되시죠? 뭐 대단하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개념적으로 A 합 B의 확률을 찾을 때 A 확률, B 확률 더한 후 절대로 잊지 말 것 교집합의 확률을 찾아 빼겠습니다 하면 요 체계대로 정답을 얻을 수 있었다. 됐죠? 네, 28번 했습니다. 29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9번입니다. 이번 모평은 5특집인가 봐요. 1, 3, 4, 5에서 1, 2, 3, 4, 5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세려고 합니다. 항상 저런 상태가 나타나면 이 다이어그램 그리기를 우리는 항상 익숙하게 해왔습니다. 1, 2, 3, 4, 5로부터 1, 2, 3, 4, 5를 향해 가는 함수를 정하려고 한다. 됐죠? 가번 조건에 봤더니 FF1이 4랍니다. 그 말의 뜻은 F1이 얼마가 되느냐에 따라서 네, 상황들이 여러 갈래로 갈릴 것이니 F1이 1일 경우, 2일 경우, 3일 경우, 4일 경우, 5일 경우를 찾아서 그럴 준비를 해보세요라는 뜻입니다. 되시죠, 여러분? 그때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한 개씩 달라붙게 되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나번 조건에 봤더니 F1, F3, F5 사이에는 등호가 포함된 부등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식의 상태를 만나면 항상 이건 지금 중복조합적이겠다. 요렇게 머릿속에 넣어두는 게 무조건 절대적입니다. 물론 일일이 다 셀 수도 있는데 항상 일일이 세다 보면은 시간이 가요. 그죠? 수능시험이 만일에 한 3시간 동안 푸는 거라면 충분히 그냥 나열해도 좋은데 네, 그렇지 않다는 거. 중복조합이라는 게 이 교육과정의 경우의 수 파트의 핵심 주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하게 해야 될 주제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 된 겁니다. 그러면 이런 거잖아요. F1이 1이라면 해보는 겁니다. F1이 1이면 F1이 4인 거니까 말이 안 돼. F1이 만일 2가 된다면 그대로 F2가 4라는 것이 네, 가번 조건에서 주어진 겁니다. F1이 3이면 F3이 4란 말이고 F4가 F1이 4면 F4는 1인 것이며 F1이 5면 F5가 4입니다. 이렇게 우선 써나가 볼 수 있습니다. 다 이해가시죠? 네. 그러면 우린 지금 뭘 완성한 거냐면 가번 조건을 보고 F1의 경우를 낱낱으로 나눠 나가다 보니까 그의 친구가 되는 너라면 너, 너라면 너, 너라면 너, 너라면 너가 네, 지금처럼 쭉쭉쭉쭉 얻어지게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걸 전제로 해서 나번 조건을 분석해 봐야 되는데 요 경우면 F1이 지금 2지 않습니까? F1이 2? 그렇다면 1이 2로 가요? 2는 4로 가요? 를 전제로 3하고 5의 입장에서는 1보다 크거나 같은 수들을 선택할 건데 여기 등호가 있으니까 1보다 F1, 즉 2보다 크거나 같은 4개의 숫자로부터 중복을 허용해서 두 개를 골라내면 3하고 5는 골라낸 그들을 향해서 갑니다. 이해하시죠? 네. 그럼 예를 들면 중복해서 두 개를 고를 때 2, 2 골라도 된다는 거지. 2, 3을 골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선택되기만 하면 3, 5는 자동으로 결정된다는 말이지. 그때 남겨진 4란 이 녀석은 여기도 규정되어 있지 않고 여기도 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맘대로 선택하는 거지. 그지? 그럼 4의 선택권은 5가지니까 5가지를 찾아 곱해요. 처리하면 중복조합 성질에 따라서 더하면 6이고 하나 빼면 5가 되고 5 combination 2 곱하기 5가 될 테니까 이게 지금 50가지가 나타나겠습니다. 됐죠? 이와 같은 맥락대로 계속 동일한 방법을 여러분이 적용하면 끝입니다. 해서 두 번째 경우로 봤더니 F1이 3이면 F3이 4가 돼야 되겠지? 그럼 역시나 똑같은 방식일 테니까 살짝 지워요. 똑같은 방식일 거예요. F1이 3으로 갔어요. 1이 3으로 갔어. 그때 3이 가, 3이 3이 3은 4로 가. 이렇게. 그리고 나서 저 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1하고 3에 관해서는 요런 두 개에 대해서 주어진 조건이 충족되는 상태고, 그렇다면 5, 넌 뭐냐? 5는 어쨌든 3보다는 F3보다는 큰 같은 거니까 4, 5 중 어느 하나를 골라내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규정되지 않은 2, 4인 경우는 맘대로 선택할 수 있는 거니까 그대로 경우의 수를 추적해보면 5의 입장에서는 둘 중 하나인 거니까 두 가지가 될 테고, 네, 2하고 4인 경우는 너도 5가지, 너도 5가지일 테니까 5의 제곱이 붙으면 이 또한 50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F1이 4가 됐어요. 그럼 F4는 2, 바보 F4는 4, 4. 요렇게 돼야 되지. 다시 한번 너가 4면 F4는 4인 거니까 요 두 조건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경우를 찾아봐라. 해서 F1 4로 보내고 F4도 4로 보냈습니다. 요놈은 4로 보내고 너도 4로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아까 했던 방식대로 3하고 5는 어찌해야 되느냐? 1이 대응되는 4보다는 큰 같은 거니까 둘 중 두 개를 중복조합으로 선택하시고 EHE 곱하기 규정되지 않은 밥 맞아요. 맞아요. 네. 4는 같으니까 규정되지 않은 2에 대해서만 생각하면 2는 또한 5가지 중에 하나니까 5를 찾아 곱해서 너는 뭐죠? 너는 더하면 4, 하나 빼면 3, C, 2, 다시 곱하기 5가 되면 3, 5, 15, 15가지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F1이 5가 됐다 쳐요. 그런데 그러면 F5가 4가 되는데 여기 조건 F1에 비해서 F5는 어쨌든 큰 학생이니까 이런 일은 벌어질 수가 주어진 조건을 충족하지 않습니다. 얘는 버렸습니다. 그럼 결국 이 세 가지 경우에 해당하는 것이고 50 더하기 50 더하기 15가 될 테니까 아꾸란 정답 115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 됐죠, 여러분? 네. 다른 게 아니고 중복조합이라는 요 틀에 따라서 부등식은 부등식인데 등호를 포함하고 있다면 항상 거기는 중복조합 계산이라는 강력한 수단이 있다는 점. 그래서 중복조합이 어렵지는 않은 거니까 여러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새겨둘 시점입니다. 됐죠? 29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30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30번입니다. 두 가지 풀이를 여러분한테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여러분이 안 했을 수도 있는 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이 했을 수 있는 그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 여러분이 잘 안 했을 수도 있는 방법입니다. 네, 1부터 12까지의 자연수를 쭈루루룩 다 써봤습니다. 네, 완전 문외화가 돼가지고 그냥 쭉 써본 겁니다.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상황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문제를 쉽게 풀어나가는 방법일 테니까 네, 저렇게 썼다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수를 동시에 꺼내렵니다. 크기 순서대로 A, B, C라고 그랬으니까 요 표시가, 요 표현이 일단 실수를 없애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해하시죠? 네. 그럼 이 말이잖아요. A의 최소는 1인데 C의 최대는 12인데 B의 최대는 11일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이해하시나요? 네. 그걸 어쨌든 의식해야 되나. 자, 그랬는데 그 다음 지문에 요 단어가 보입니다. 일때라는 저 단어는 if then, 조건부를 말하는 것으로 앞쪽에 쓰여지는 사건을 A라고 하고 뒤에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한다면 질문의 요지가 A를 조건부로 하는 B의 확률을 찾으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조건 확률의 기본 개념에 따르면 언제나 막대기 뒤에 있는 그 사건 조건이 분모에 깔릴 테고 분자는 둘의 뭐? 교집합이 와야 돼, 그지?
어쨌든 조건부 확률의 핵심은 이 식의 정확한 적용이 있습니다. 특히나 주의할 점, 분자는 그냥 B가 아니고 A와 교집합으로만 인정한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분모에 있는 A 사건의 확률을 찾고 분자에 있는 교집합의 확률을 찾으면 그들의 비율로 답을 얻을 것인데, 문제는 저기 지금 12개에서부터 3개를 골라낸 각각의 상황들이 막 있을 텐데, PA라는 것은 12 combination 3분의 그 일이 벌어지는 경우의 수. 이 분자에 가도 어쨌든 그 사태로, 그 사건, 그 시행으로부터 온 거니까 요놈의 분자마저도 12 combination 3입니다. 그러면 어차피 분모 분자에서 각각의 12 combination 3은 약분돼서 사라질 테니까 경우의 수하고 경우의 수로 구하겠다고 생각하면 그만입니다. 아, 그러니까 조금 전 우리가 풀었던 28번 문제에서는 두 개의 사건이 나오고 합사건에 대해서 논하란 말이고, 지금은 조건부 확률은 조건부 확률인데 결국 A의 경우의 수 분의 교집합의 경우의 수를 찾아라. 됐죠? 그 문제든 이 문제든 어쨌건 교집합을 찾아내야만 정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때 그렇다면 A 사건을 찾아버립니다. 그럼 A 사건이란 말은 B라는 자식이 A보다는 A 플러스 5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말입니다. 그럼 A가 정해질 때마다 A가 1이면 B는 6 이상이고 2면 7 이상이고 3이면 8 이상이고 떼데데데데데댕 가다 보면 얘는 7이면 12 이상이 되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닙니다. 조금 혼란이 올 수도 있는데 이유는 요 위에 써있는 이 말은 아래쪽에 있는 모든 것들의 대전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얘네들은 동시에 고려돼야만 옳습니다. 이해가시죠? 네, 세 개를 골라야 되는 건데 특별히 B가 12일 수는 절대로 없는 거니까 요렇게 가고 B보다는 누가 크다고? C가 크다고. 요렇게 가서 표현해 줘야 네, 손색이 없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됐죠? 네, 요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딱 들어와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여러분이랑 같을지도 몰라요. A가 1이라 쳐요. 그렇다면 2를 전제로 해서 B를 고르는 방법은 6 이상이기 때문에 빨간 밑줄이 들어가는 요 부분에서 어쨌든 B를 고르게 되는데 그 B보다는 또 C가 크기 때문에 노란색 밑줄을 이 노란색 밑줄에서 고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말이잖아요. B하고 C는 크기가 다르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두 개를 골라주기만 하면 작은 놈 B, 큰 놈 C 할래? 이러면 끝이. 이해하시죠? 이게 여러분이 생각했던 거랑 약간 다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국 이 말이잖아요. 6부터 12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데 7개 중에 두 개를 조합으로 뽑아내기만 하면 그 결과로 그 어떤 상황에서는 작은 놈 B, 큰 놈 C 이러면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경우를 완성한 것과 같습니다. 그럼 이 다음은 완전히 광속도로 지나갑니다. A가 만일 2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A가 2니까 이젠 7부터 12까지 중에 두 개를 골라라 해서 6C2가 될 테고요. 아, 그럼 땡땡땡땡 가시다 보면 언젠가는 2C2가 되는 순간이 올 겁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2C부터 7C까지 더한다 이 말이죠. 요것들을 차례대로 더해 나가면 아, 분모의 결과가 얻어진 건데 이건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그죠? Combination D가 2로 똑같은 수들이 쭉 늘어서 있는데 combination 앞에 숫자가 얘랑 똑같은 숫자에서 출발해서 자연수를 따라서 7까지 간 거니까 hockey stick 정리라는 개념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네. 조합수들을 쫙 나열한 후에 대각 방향으로 쪼르르르 갔다는 겁니다. 그럼 반드시 이 계산 결과는 8C 3이 될 테고 3, 2, 1분의 8, 7, 6일 테니까 56가지 경우의 수가 생겨납니다. 얘가 지금 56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래서 A를 헤아렸습니다. 물론 여러분 중에는 진짜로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A가 1이라고 해보자. 그럼 B는 6일 수도 있고 7일 수도 있고 8일 수도 있고 땡땡땡땡땡땡 가서 11일 수도 있다. 그 순간 C는 어떻게 되냐? 얘보다는 조금 커야 되는 거니까 7부터 시작해서 12까지 자연수들이 가능하다. 그 7부터 10까지 자연수는 몇 개 있냐? 6개가 있다. 그렇다면 7이면 어떻게 되냐? 그럼 당연히 8부터 시작해서 12까지일 것이다. 그렇다면 5개가 될 것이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결국 또 하나의 수열을 따라서 6개, 5개, 4개, 3개, 2개, 1개의 경우를 찾을 수 있고 1부터 6까지 자연수를 모두 찾아서 하면 이번에 6 곱하기 7이니까 21가지 경우를 찾을 수 있어요.
여기 얼마죠, 여기? 네, 2, 1, 7, 6. 그래, 저게 바로 21가지란 말이지, 그지? 요 한 번의 계산을 이처럼 주르륵 다 늘어 놓아본 겁니다. 그럼 당연히 A가 2가 된다고 가정해봐요. 그럼 B로서 가능한 수는 이번엔 7부터 시작해서 11까지일 것이고, 그 순간마다 C를 또 세면 8부터 시작해서 12까지일 테니까, 이때 경우의 수는 바로 여기 있는 5가지 경우가 될 겁니다. 그럼 또 쪼르륵 가다 보면 5가지, 4가지, 떼대대댕 해서 또 한 가지까지 갈 테니까 얘네를 또 찾아서 몽땅 다 보면 15가지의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할 테니까 이제 어쨌든 규칙을 포착한 거니까 A가 3이라 치고 B가 이번엔 8일 때부터 시작해서 11일 때까지 가면은 그때 C의 값이 이건 9부터 시작해서 12까지일 테니까 이번엔 4부터 1까지, 그지? 그럼 1, 2, 3, 4를 더한 거니까 10가지 경우가 생길 테고, 그럼 당연히 A가 4인 경우는 안 써도 여러분 다 알겠죠? 이젠 규칙상 1부터 3까지 갈 테니까 1, 2, 3을 더해서 6가지가 될 테고, 그 다음에는 1, 2까지 더해서 3개의 그 다음에 1만 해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모든 경우의 수들을 낱낱으로 헤아린 후 모조리 다 더하면 여러분 지금 10이잖아요? 그럼 이건 20이겠죠? 35겠죠? 51? 56? 네, 이렇게 경우의 수를 헤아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쫙 다 늘어놓은 이런 풀이가 아마도 여러분 대부분 했을 풀이입니다. 선생님이 한 풀이는 이 표현 끝에 여기 요만큼을 나타냈다는 것. 여기에 지금 여러분 관건이라는 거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A는 다 셌어요. 그죠? 그럼 이제 뭘 셀 차례지? 교집합을 셀 차례입니다. B를 세는 게 아니고 A 교 B를 찾아야 분자가 완성될 것이다. 그렇다면 A 교 B를 한번 써봐라 이 말이거든. 그러면 이런 거잖아요. B란 녀석은 A 플러스 5 이상이면서 C란 녀석이 A 플러스 10 이상이 되는 A, B, C의 순서쌍을 찾아라는 말하고 동의합니다. 이해가시죠? 그런데 여기도 어쨌든 C는 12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A란 놈은 넘겨 빼버리면 2 이하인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요 줄을 지그면 아래쪽에 대해서는 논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되시죠, 여러분? 그럼 이제 금방 셀 수 있어, 그죠? 이건 쫙 다 지워버려요. 이건 어디서 썼던 거죠? B, A 사건을 셀 때에 써먹었던 겁니다. 이걸 다 지워버리고, 이것도 다 지워버리고, A는 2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만 생각하는 거니까 A가 1일 때, A가 2일 때만 헤아려주면 끝인데, B가 A 플러스 5보다 큰 같은 경우는 이곳에 이미 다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C의 경우만 찾아서 이 오른쪽을 채워나가면 끝입니다. C 갑니다. C는 A가 1이면 11 이상인 거니까 11이거나 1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똑같은 일이 똑같은 일이 반복되어 오다가 B가 10인 순간까지는 그게 인정이 되는데, B가 11이 되는 순간 반드시 C는 B보다는 커야 되는 거니까 12 단 하나만 가능하다. 그럼 이 경우를 헤아려 보면 여기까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해서 5번 진행되고, 이건 한 가지짜리니까 11가지가 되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을 여기에 적용시키면 A가 2일 때 B가 7일 수도 있고 11일 수도 있는데, 역시나 B가 7인 경우를 전제로 C를 세보는데 A가 이제는 2니까 2를 살짝 세보면 C는 12 이상인 거니까 오직 12로만 일관해, 그지? 이때도 12예요. 그러니까 한 가지씩이에요. 이때도 한 가지, 이때도 한 가지. 그럼 총 5가지 경우가 발생하면서 둘을 더 찾아서 더했더니 16가지 경우가 생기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교집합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가 16가지가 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건 확률의 계산이라는 것은 조건분의 교집합이기 때문에 56분의 16이 되겠습니다. 8, 7, 56, 8, 2, 16 더해서 9, 요렇게 정답을 찾을 수 있었다. 되시죠, 여러분? 그러니까 둘 중 하나를 해야 되는 겁니다. 1. 여기서 여기까지 표시한 후 BC를 한꺼번에 찾자는 생각 열거해놓고 여기서 combination 2, combination 2 쭉 하면 순식간에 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생각이란 걸 집중적으로 더 해보면 이렇게 갈 수 있단 말이죠. 그지? 얘를 만일에 내가 잘 안 돼. 혹은 이게 진짜 맞는지 검증을 해야 되겠어. 정말로 성실하게 빠뜨림 없이 찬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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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 우리 확률 통계를 선택한 친구들한테는 이런 마인드가 아주 절실하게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30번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6월 모평 확률과 통계 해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